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산막에는 귀한 손님들이 오셨습니다. 아, 이름하여 산막 힐링 콘서트. 뭐, 이, 뭐, 첼로서부터, 어, 건반, 뭐, 우크렐라, 기타까지, 그리고 또 음악 하시는 분들이 또 사실은 이 년 전에도 오셨어요. 그때는 비가 왔었고, 음, 여러 가지로 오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사실은 좀 손님이 많이 오면 좋은데, 어떻게 연주자보다도 관람객이 적어. <laughs> 예, 그래도 여러분 같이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시어머니가 근데 이빨이 너무 좋아. 그때가 이천 년이었거든요.
바꿔줘야지, 밥. 밥 이제 비벼 먹어야지. 음.
그 도수 낮은 거 내시 원액을 많이 섞었으니까. 네.
쓸데없는 거. 식품을 먹지 않아야 된다. 그게 누구죠?
밥 위에다 하나씩 놔줘.
음, 조금 나. 어.
아이고, 아이고, 이거.
아유, 참.
음, 얼른 술을 먹어야지.
아, 정말. 자, 밥은 여기 소철이 있으니까 더 잡수고 더 잡수세요. 아니, 그러니까 이거를 놓고, 저걸 놓고 비벼요. 이제 소스를 놓고 비벼.
어, 진짜 또, 그 다,
못하는 사람이 더듬더듬 하죠. 어?
감자도 붙여가지고 딱 해서.
음.
닭을 해치지 마라, 해치지 마라. 응? 그렇게 했더니 정말 안 했죠. 야, 정말 희한하네. 그지? 누리야. 이제 식, 자기 이제 식구라고 이제 인식을 하는 것 같아. 이제 갔는데 닭, 닭, 닭을 이제 안 넣고 이제 간 거야.
깜빡 잊고.
어, 깜빡 잊고. 어, 가니까 걱정되는 거야. 이게 하루, 야, 이거 저 무슨 사고가 나나 하고, 이게 걱정해서 일찍 들어왔지. 그랬더니 괜찮아.
음.
그때부터 내가 쟤들 믿지.
예. 저 너구리가, 너구리를 몇 마리 잡았어요, 들
어. 참.
닭 사냥하러 와- 내려온 것을, 예.
응, 다 잡지.
아, 누가 개가요?
예.
응.
너구리가 개, 개같이 짖대.
아, 그래?
개과더라고, 내가 찾아보니까.
음.
그래요?
예.
노래가.
뭐,
이 한 마리 잡아놨더라고요. 그래서 삼십 킬로그램 묻어줬어.
너구리 잡았죠?
어.
너구리는 지난주 우리 그, 직전에도 너구리 잡아놨던데. 너구리가 너무 크던데.
음.
예. 그게 개처럼 짖어.
음.
그거 왜 도망도 안 가고 그거 자꾸 죽냐? 산으로 도망갔어.
좀 도망가다 잡히지. 빠르잖아요.
속도가 느려. 짧잖아, 거기.
그리고 두 마리니까 양쪽으로 몰아요.
음.
둘이 작전을 짜고,
저는 딱 그런
응.
주로 야가 잡아요.
제가 한 번 봤어. 잡는 거를.
얘를 못 잡고, 얘가 잡고.
음.
저, 손- 저 암놈. 잡는 건 제가 잡는데 얘가 작전을 한다니까요.
어.
얘가 몰아.
어.
아, 암놈이 얘가. 얘가, 얘가 저 뭔, 먼저 해요. 큰 애요.
그치. 누리가 멀고, 응? 누리가 멀고.
너구리가 개체수 굉장히 많아졌네.
응? 응. 너구리가, 어, 많아졌어.
개체수가 많고. 그, 뭘 또 내려놔? 닭 잡으려고 내려놔.
닭 잡으면 내려오지. 어.
음, 고마워요.
몰려가지고 이 옆구리가 이렇게 있어요.
너무, 많- 너무 달아.
어.
근데 개가 한 번에 안 물대.
어.
가만히 돌더만.
음.
힘을, 예, 힘을 빠질 때까지 기다린 것 같아요.
간을 보는 거지. 음. 어.
아니, 이거 남으면 저기, 김수환 가져가라 그래서 하나도 안 났네.
그래서 막 물더만 한 십 분 동안 물고 있어, 목을. 목을?
그렇지. 어, 저, 숨, 저, 저,
예.
큰 걸 갖고
어.
그래서 아침에 묻어줘야겠다, 이렇게 했더니,
와야 돼.
음.
끊고 나왔더라고, 이렇게.
음,
아니,
나와가지고,
음, 음.
부어버려요, 그죠?
너구리 많이 잡아.
먹, 먹어요, 먹어.
너구리, 오소리, 뭐, 뭐, 멧돼지, 멧돼지 못 잡더라, 근데.
멧돼지. 멧돼지 새끼들 엄청 죽어요, 여기서. 있어요.
새끼도 한 마리 옛날에 잡아놨었죠?
응.
멧돼지 새끼도 맞다.
예, 저 입구에.
음. 너들이 잡았단 말이야? 야, 이놈들. 대백이,
좀 가져왔거든. 뜨거워, 뜨거워요.
아니, 이거 오늘 갓 캔 고구마야?
예, 이거 큰 고구마.
오늘 고구마 캤어요?
어디서?
근데 고구마 캤는데 이렇게, 어,
함사장 낼 거야?
하나 먹어요.
어, 뭐, 그럼 한번 맛을 한번 봐야지.
이렇게 뭐 먼저 잡수라고. 요, 요, 그래서
어, 줘봐.
어, 터졌네, 아주.
썰라고 해서 또. 응, 요거, 저기, 얹어.
<laughs> 음.
어때요, 고구마?
와, 오늘 그 산막 회식 날인데요. <laughs> 고구마.
와, 이거 진짜 좋은 거네.
어, 맛있다.
어.
아, 고구마 껍질 까지 말고 그냥 먹으라니까.
어?
음, 고구마는 껍질 속에 영분이 그게 소화가 된대요.
어.
집에서 내가 지난주에 오미자를 걸렸잖아.
어.
오미자를 다 걸르고 오미자에다 소주를 부었더니 이게 잘 끓여진 게 한 세 병 있어.
어. 어. 아하.
들고 온다고 내놨는데 어쨌든
아, 이 사람은 그 뭐, 뭐, 말해봐 소용도 없네.
아, 아, 여기, 여기, 여기 매실, 매실.
다음에 그럼 당신 나 잊어버리면 또 얘기해.
그죠? 그, 그 새끼 때, 아주 어릴 때 갖다 놔야 말을 잘 듣는데. 그래갖고 지금 그 내가 신청을 해놨어. 그게 집을 그렇게 잘, 잘 지킨다네.
그래서
응.
음.
응, 아직 안 됐어요?
아이고.
음, 다 익은 것 같아서.
아, 무슨 소리야. 이 밤고구마 이게 진짜 맛있는 거야.
이게 딱 부러질 때요.
아, 진짜 이건 진짜 맛있는데.
아, 진짜 고구마 농사 잘 짓네, 함사랑.
원래는 잘 됐어. 근데 너무 따로 심어가지고 이제 남기만 해.
아.
아까 하는 말이 지금요.
응.
모가지가 모가지가 이렇게 저기도
형순이가, 저, 저, 내가 전에 한번 그랬거든. 너들 와서 달, 닭, 달굴 좀 잡아서 닭 파티 하자 이랬더니, 이놈이 어저께 이제 닭 잡으러 온 거야.
다들 <laughs> 이렇게 돼가지고, 네? 그때, 그, 죽은 척 하는 거야, 죽은 척.
감자.
먹나 보다. 그러니까 먹는 소린가 보지.
뭐, 닭을 요리를 하는데, 한 사람은 감자가 아니어서 안 됐다 그러고, 또 한 사람은 탄다 그러고, <laughs> 싹 난리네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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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자 말고 쓸 게 없어요?
어? 어디 봐.
아니, 이제 끓고 있는데, 이제 한 번 이렇게 해서 밑에는 원래 누- 조금 누르는 거야.
아니, 타는 냄새가 나니까, 아니. 내가, 그거,
음,
아유.
에코라고 내가 얘기했잖아, 지난번에.
음. 뭐 대충 익은 것 같은데요. 음.
내 말이 맞다니까, 진짜. 아, 벗겨졌잖아, 완전히.
여보, 그, 저, 저, 뭐냐, 그, 하여튼 뭐, 저, 수도전이나 뭐, 하여튼, 저, 뭐, 저런 거 있으면 하, 하박, 하원장한테 부탁해. 여 선수야, 선수. 우리 하원장이 선수라니까. 그러니까 공사 뭐, 하여튼 뭐, 이, 저, 저, 이, 저 하는 거 진짜 잘해. 음.
여기는 모두가 다 하원장이 직접 만드는 거야. 아유, 저 닭을 먹으면 안 되는데 당신이 치워가지고 그래. 저 닭 앞부터 바로 해오라. 거기 말린 적 하나 해요, 저기.
아유, 큰 거로.
응? 아니 어제 저기 뭐야 접시 집어놓은 접시들 다 저렇게 말려서
이게 닭 똥집이지? 똥집.
그런가 본데요?
음, 똥집 맞다.
집어넣었어. 응.
음, 똥집. 음.
여기.
아유,
하나 주세요. 음.
그래서 몇 개가 제일 순하고 나머지 너무
어디 여기 다 잡은 거예요?
우리 거 여기 있는 거 그거 잡은 거잖아요.
음, 그, 수탉이 너무 많아.
두 마리 잡았어?
두 마리. 음.
이제 일곱 마리 남았네?
음. 지난번에 닭장에 넣을 때 그, 저, 암놈 하나 들어가더라? 그때 아홉 마리 다 넣었나? 들어갈 때.
다 했지, 다 들어갔지.
음, 그거 들어가는구나. 탔다고?
아, 익은 거는 맞아.
그러면 소주를, 형님, 이거 얼마큼 넣어야 돼요?
음. 하나.
소주를 이만큼 버려요?
여기다가, 나 옆에 따르고.
우리는 주지 뭐. 우리는 다 필요 없어. 저도 안 마셔.
여기, 여기 이 병에다가 있어요? 그, 따라서 매실을 더, 더 해야지.
이만큼 버려요? 더? 더 버려?
됐어요?
근데 취향에 따라 다른데 우린 더 탄다고.
네. 네. 더 타요?
그러면 독하다니까 소주를 더 많이 따 뻔해.
됐어요? 이 정도?
음.
아, 진짜 나이 드셨구나.
당신 반드시려냐?
야,
너무 많이 타는 거 아니에요?
맞아봐.
익었어요?
이거는
잘 익었어요.
비기네. 정말 투덜짝 비기다.
사과
음.
응?
드셔. 감자 아니에요?
이게 뭐야?
과일입니다.
아, 왜 과일이 들었다고?
감자는 안 익었어. 음, 아이, 음, 딱 빨라는데. 아니, 저기 좀 비리다.
그거 걱정되거든.
음, 음.
아까 이십 분, 삼십 분 끓였을 때 딱 맞아.
아니야, 야, 그, 자기 서서히 해서 자기가
자근자근 죽던데.
자근자근.
익었다겠는데 내가 옆에 있으면서 이거 저어줘야 되는데
음. 맞아. 주의하고, 어,
곰들이 죽어요.
양이 많아서 못 줘서 그
음. 그런 게 많지?
아파트 소식 있는 뭐 아니면 뭐 그것도 도전
지난번에 뭐 치과의사는 암이라 해가지고 치과 병원 정리하고 모든 거 다 정리하고 수술대 누우는데 뭐 개발 온 게 암이 아니야. 그렇다.
도전 딱 예쁜 버전, 무슨 버전
<laughs> 암이 아니야.
<laughs> 그래?
<laughs> 나오네.
의사가.
치과의사가.
아.
그래 치과의사 뭐 폐업하고 했는데 완전히 손해가 어마어마한 아니라는 거 아니야.
그거 어떻게, 그러면 뭐 손해배상 청구를 하나?
청구를
애매모호하네.
지금 오진율이 한 삼십삼 퍼센트, 삼분의 일이 오진율이라는 거야.
아유, 어.
현대의학으로서 고칠 수 있는 병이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고.
그래, 맞아.
어.
음.
의사들 오진이 너무 많다.
나이 막
그러네. 백숙 한 마리 가지고 여섯 명이야.
안 돼, 안 돼. 두, 두, 두 마리.
백숙 두 마리 해야 되네.
백숙 한 마리 갖고 한 열 명씩도 먹고 그러니까 한 마리는.
아니야.
아이고,
찹쌀 마이에만 그 뭐, 뭐.
저거, 저 병아리 언제 넣노? 병아리, 병아리 또 갖다 넣어야지. 중따.
섞으면 안 돼요.
섞으면 안 돼?
그게 아니고
좋아버려, 바로.
아, 섞으면 바로 좋아. 오. 어, 그것도 그런 게 있네.
뭐 공공공사
그거 어떡하나, 저거.
그런 게 있잖아요.
아, 이제 곱에 또, 또 넣어야지.
난 이거 알을 갖다가 부활을 시켜야지 뭐.
음, 어, 부화시켜야지.
굽어야 되잖아.
음, 음.
화산에서.
쟤들이 부화시키면 안 좋을 거 아니야. 지 새끼인 줄 알, 알.
안 그래.
권대욱티비 지금 시작합니다.